성야 누구 공이고? 우리 공이다. 얘들아, 우리가 선수 지원이도 그렇고 상대 공격 지역에서 있지, 상대, 상대 진영 사이드 있지. 우리가 공격할 때 어? 과감하게 있어야 되니까, 알겠지? 너무 소극적이야 사이드에서가. 사이드에서도 뺏겨도 우리가 역습 그지? 다시 뺏어오면 돼. 사이드에서는 과감하게 드리블도 하고 하고 싶은 거 해봐라, 알겠지? 이거 이거 준비됐어?
아, 아, 들어가자.
아, 볼. 넓게 넓게. 왼발. 딱! 지워 뒤에 뒤에 강내고 자신 있게 상준아. 코너. 자, 여기서 유성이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게 아니고 지우야. 이거 나가면서 유성. 아, 몸돌이 맞아. 유혁이가 유혁이가 유성 이거.
나 지연, 지연아 지연.
오, 유성. 오케이, 좋아. 자, 유혁이 가고 유혁이 나가면 되지. 오케이, 넓게 넓게. 자신 있게 유혁이야. 뒤로 봐봐, 유성아. 그렇지, 가니까 가면 돼. 오케이. Good. 자신 있게. 오케이. 누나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지금. 오케이, good. 자신 있게. Good, 자신 있게. 사이드에서 과감하게. 파울.
자, 지우야, 지금 봐봐. 이쪽에서 오른발이면 공이 어떻게 갈까? 너 길겠지? 맞지? 그러면 자른 게 나으면 이쪽에 있다가 자른 게 나아.
선우야, 골대로 붙여.
오케이. 가자.
야, 바로 가.
엠지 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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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바꿔 야, 바꿔봐.
Good, good.
여기 줘, 여기 줘.
오케이.
그렇지.
선우야, 때려라.
좋아, 좋아.
야, good, good, good.
지혁이도 공만 본다.
올려.
한 명. 오케이. Good, 윤성. 도원이 자신 있게 사이드에서. 자신 있게. 준하이 사이드에서 자신 있게.
준하라 줘. 지우. 야, 나와라.
나 슈 미리. Good. 엠제이 볼. 좋아. 이를 외가 상대가 좋아. 이런 타이밍을 기다리면 좀 놓쳐야 돼.
야, 보자.
좋아, 좋아. 해봐, 해봐, 해봐.
따라와. 시간 많이 남았어.
봐봐, 이거야. 다 공만 본다는 게 알겠지? 말하면서, 말하면서.
지우 나와. 받아, 받아, 받아.
여기 반대방.
줘, 봐봐.
겹친다. 지훈이 크로스. 지훈이 있다, 지훈이. 지우랑 크로스 겹친다. 봐봐, 봐봐. 지금 지우랑 선우 둘 다 겹치지.
지원, 지원, 지원.
머리. 에이, 예, 준아, 준아.
가슴 품안에 도원이 또 가슴 품안에 안쪽으로 봐, 안쪽으로. 도원아, 붙지 말고 안쪽으로. 도원, 도원. 멘트가 있는데 우리가 수비하는 입장이지. 네가 붙어버리면 이벤트는 윤성이 사, 니랑 윤성이 사이로 자르기가 편해. 니랑 윤성이가 부- 라인을 형태를 유지하고 멘트를 약간 두세 발 네 앞에, 알겠지?
온다. 저라. 뒤 온다, 뒤 온다.
볼.
자, 넘어갔다고.
또 공만 보자 멘트.
뒤 온다, 뒤 온다.
아니야, 네.
야,
미루지 마, 미루지 마. 좁히고.
야, 넘겨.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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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온다, 뒤 온다.
그렇지. 가자. 선호 나이스. 그렇지.
뛰어.
민유라.
하나.
어.
오케이. 유형, 뒤로 나가, 뒤로 나가, 유형 뒤로 나가, 뒤로 나가.
빨리, 빨리, 빨리 줘.
치고 나가, 자신 있게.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뒤에 나, 뒤에 나.
더 급하다.
아니, 줘도 돼.
반대.
해줘도 돼.
오케이.
해줘.
아, 인성, 아니, 좋았는데.
나라.
또, 또 위에서 같이 눌러야지. 그렇지.
이다.
그렇지. 나이스 지현이.
뒤온다, 뒤온다. 야나.
가자. 어깨.
지우야, 지우야, 지금도 공간 본다. 지우.
화이팅, 화이팅.
뒤온다.
지훈이 라인.
가자. 그대로.
하나.
오케이. 오케이 볼. 준환이가 뭐? 맞지? 준환이가 가, 준환이가, 준환이가.
여기 여기
이나 부딪혀.
예.
아, 좋아, 좋아, 괜찮아.
여기 있다.
준아, 어디야? 가운데는 안 된다 했는데. 사이드로 넓은 데로.
마무리! 에이. 민준이! 민준아, 준비라고, 준비. 활동도 안 해.
너다.
지우.
엄마 엄마.
그렇지. 김주호, 자신 있게.
민준아, 활동 너도 이렇게 힘들어? 안 뛰어야지.
지훈이 빨리 준비 가다. 지훈이 가슴 안에. 서인아 너무 나왔지 않을까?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안 돼, 안 돼, 누르지 마.
이거 이거 지우 봐봐. 또 위, 네 공간만 받으려고 지우야. 서 있어, 잔발. 아이 잔발이지. 지우야, 뒷공간만 받는 게 아니고 네가 들어갔다가 나가면 앞에도 공간이 있는데, 맞지? 뒷공간만 자꾸 뛰려고 하니까 앞에 대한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어. 오케이? 네 바운더리는 이 기준을 이 앞에 있어. 알겠지? 이걸 네가 다 활용할 줄 알아야 돼. 하세요, 하세요.
해, 해.
앞으로, 앞으로!
날 돌려, 날 돌려.
아.
너 나가, 서 있어, 서 있어, 잔발.
나이스! 해, 해결해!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아, 선우야, 또 봐봐, 선우, 또 급해진다.
맞지? 선호 쌤이 말했잖아. 조깅할 필요 없어. 만들어가면 된다고. 가자, 가자, 지호야 가보자. 저 준비, 수비 라인도 준비해야지. 수비 어떻게 올지도 모르는데.
그렇지.
만들어서 해봐. 만들어서 넓게 넓게. 그럼 뒤에 없으면 뒤에 오케이. 자, 앞에 없다. 어디로? 앞에 없으면
야.
더 넓은 데로 가면서.
지현아, 지현아 빨리 이동해야지. 지현.
오케이, 지영구 자신 있게.
그렇지. 그렇지.
어. 조용하세요. 자, 나머지는 뭐 해야 되지? 지호는 상대, 지호는 상대 수비수 붙어 있지 말자. 항상 두 발 떨어져 너.
동원이 나와, 동원이 나와.
윤석이 너무 만 보니까 내 멘트 못 봐.
안 끝났어. 나이스, 야. 아빠 바로 가.
빨리 동원 나와.
그렇지.
야, 여기도 있다. 여기 안 돼.
동원이가 언더레디. 자, 동원. 윤석아 안으로, 윤석이 안으로, 윤석이 안으로.
야, 도움 먼저.
해,
안 돼, 안 돼.
사 대 이, 사 대 이.
왜 아무 생각 없이 뛰어다녀 너? 아, 왜 나간 거냐고? 윤성아, 아니 왜 나간 거야? 물어보는 거야. 왜 나간 거냐고?
아, 말을 해.
윤성아, 윤성아, 네가 판단하는 건 좋은데 생각하면서 뛰어. 생각하면서. 뛰지 말고. 야, 여기 수비 공격이 두 명이 있는데 저까지 혼자 왜 나가?
나이스. 이제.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저 벌리지 마 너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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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
민재 있다, 민재.
윤성이 안 나가네. 도원이가 있잖아. 도원이 또 멘트 어디 갈까? 우리 도원이 뒤에. 아니 이나 그걸 이제 윤성이한테 맡기는 거야.
얼른 뛰어 받아줘야지.